미성년자는 잘못해도 형사처벌을 안 받는 걸까요?
어리다고 해도 절대 법을 만만하게 봐서는 안 됩니다. 소년 범죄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추세인데요. 특히 촉법소년이라고 하는 만 십 세 이상 십사 세 미만의 미성년자 사건이 큰 비율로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심지어 영상이 돌아다녀서 보니까 응, 나 촉법이야, 처벌 안 받아 이러면서 경찰관을 상대로 조롱하던 게 있더라고요.
음. 이러면 진짜 감옥 안 가나 싶을 수 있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촉법소년은 형사처벌을 받지 않지만 소년보호사건이라고 해서 소년법에 의해서 보호처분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이 촉법소년 친구들이 한 가지 생각하지 못하는 부분이 있어요. 궁금하시죠? 오늘은 소년보호 사건에 대한 모든 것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미성년자든 성년이든 경찰서에 가서 조사를 받는 것은 동일합니다. 미성년자인 나이에서도 촉법소년과 범죄소년이라고 해서 두 가지로 갈리는데요. 촉법소년은 아예 형사법원으로 갈 수가 없고요. 그리고 범죄소년은 그 사건의 중대함에 따라서 가정법원 그리고 형사법원으로 둘 다 갈 수 있습니다. 가정법원을 갔을 때는 소년처분, 형사법원으로 갔을 때는 성인과 똑같이 형사처벌을 받게 됩니다.
소년재판은 처벌이 아니라 교화와 선도를 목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판사님이 선생님 또는 부모님처럼 소년 재판을 받는 친구들이 반성을 하고 있는지, 사건 이후 학교는 잘 다니고 있는지, 부모님 말씀 잘 듣고 있는지, 가출 같은 걸 하고 있는 건 아닌지 물어보게 됩니다. 그래서 법정의 분위기는 일반 형사재판과 달리 그렇게 무겁지는 않습니다.
신약권 변호사님께서 재판장의 분위기를 말씀해 주셨는데, 특이하게 소년 재판은 그날 선고가 납니다. 형사법원 사건이 벌금, 징역, 뭐 집행유예 이렇게 되는 거와 달리 교화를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소년 재판은 수강명령, 사회봉사명령, 보호관찰 또는 위탁, 그리고 중한 경우에는 소년원 이런 식으로 나뉘어지거든요. 일 호부터 십 호를 보다시피 교화를 목적으로 합니다. 다만 이 특이점이 있는데 수강명령, 사회봉사명령 이런 부분에 있어서 그 아이만 하는 게 아니고 부모님에게도 같이 부과를 합니다. 부모님과 같이 수강명령을 하거나 봉사활동을 같이 해야 되는 일이 일어나기 때문에 일반 형사사건과 확연히 차이가 납니다. 또한 소년재판의 특성은 미성년자이기 때문에 전과 기록에 남지는 않습니다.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나 촉법이야 이런 말이 일어나는 거거든요. 나 전과도 안 남고 앞으로 살아가는데 아무런 영향이 없어, 경찰관한테 말을 하는 건데, 또 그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틀립니다. 왜냐면 이런 것이 진짜 중대하면 팔 호, 구 호, 십 호와 같이 소년원에 갑니다. 교도소와 같이 소년원에 들어가서 살아야 돼요. 똑같이 갇혀져 있는 생활을 하고 부모랑 접견을 해야 되고 이런 생활이 되기 때문에 구치소와 다르지 않거든요. 촉법이라고 해서 법을 무시하는 행동은 좋지 못합니다. 소년 재판의 경우에는 피해자 진술 기회를 주는데요. 그것이 가해자와 분리돼서 진행이 되고 피해자가 먼저 재판장님을 보고 현재 어느 정도 피해를 입었는지에 대한 상황을 얘기를 하거든요. 다만 형사법원에서는 피해자와 가해자가 하나의 공간에서 재판장님께 내가 어느 정도 피해를 입었는지에 대한 발언할 기회를 줍니다. 소년 사건에서 완전 분리를 하고 형사사건에는 하나의 공간을 한다는 차이점이 있다는 걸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실제 소년보호 사건이 진행 중인 학생이나 부모님이 있을 텐데요. 어차피 보호처분 받은 사건인데 뭐 변호사가 꼭 필요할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소년보호 사건도 보조인, 즉 변호사들이 심리 의견서라는 걸 냅니다. 그리고 이런 심리길 재판을 하기 전에 판사님들이 그 의견서를 꼼꼼히 보고 들어오셔서 의견서 잘 봤다, 이를 통해서 제가 결과를 말씀드리겠다라고 하고 그날 선고를 내리시거든요. 따라서 부모님께서 아이를 어떻게 키울 건지 자녀 계획서 및 반성문, 또한 그 당시 사건 경위에서 참작할 부분들을 의견서로 잘 써서 제출하시면 판사님 이를 꼼꼼히 봅니다. 그리고 이 심리기일에 선고기일까지 해버리기 때문에 무조건 심리기일 이전에 의견서가 들어가야 되거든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 변호사의 조력이 엄청난 효과를 발휘합니다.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소년재판 기일이 잡히기 전에 가정법원에서는 보통 가사조사 기일을 잡아서 소년범과 그 부모님에 대한 가사조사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변호사가 있는 경우와 없는 경우 큰 차이점은 뭐냐면 가사조사를 얼마나 성실히 잘 받느냐에 따라서 소년처벌의 결과가 달라지기 때문에 형사 전문 변호사의 조력을 받아 가사조사도 충실히 받으시면 분명히 결과는 달라집니다.
오늘은 피의자가 십구 세 미만 미성년자인 경우에 소년보호 사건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소년범죄나 소년보호 사건에 관해서 하고 싶은 이야기 그리고 궁금증이 있다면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로맨즈의 신혁범 변호사,
남성진 변호사였고요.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